안녕하세요, 또유다육입니다.
안녕하세요, 또유다육입니다.
아유, 이쁘다. 나나 우쿠미니.
오늘 판매 영상 시작!
시작.
<laughs>
자, 준비됐나요?
준비됐어요.
자, 나나 후쿠미니 한몸 군생. 자, 사이즈 한번 재드려 볼게요. 자, 십일 센티미터.
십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.
어, 어, 그렇지. 한 몸, 자, 몇 두요?
몇 두요?
아이고, 세상에. 오 두 이상.
오 두 이상.
나나 후쿠미니, 아, 물은 잘 지금 막 달궈지면서 물 잘 들었고, 요 라인으로 해서 다 물이 들어가고 있어. 나나 후쿠미니 저희 매장에서 얼마요?
저희 매장에서 육천 원입니다. 덴테라 잼! <laughs>
<laughs> 그래요, 그래요. 잘해네. 해봐. 어, 이, 더 해봐.
아, 빨리 해요.
아, 물을 잘 들었지. 요 한몸 군생이고 아주 층수 높지. 근데 요거 잎장 심을 때, 화분에 이렇게 심을 때 이렇게 밑에 떼어가지고서는 잎꽂이에도 얘 잘 나온다. 그렇게 하고 예쁘게 이렇게 딱 심어놔.
그래요?
뭐 얼마나 예쁜지 몰라. 얘 달궈졌지. 색 잘 들었어. 이거 봐. 그지? 아유, 사이즈를 재야지. 그지?
네.
자, 이렇게 보여요? 잘?
뭐 주시는 거예요? 요거?
응, 삼 두 이상.
삼 두 이상.
덴트라잼. 응, 삼 두 이.
십이 센티미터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저희 매장에서, 아이고, 이거 봐. 이러, 어, 너무 이쁘다, 얘.
너무 이뻐요.
그지? 덴트라잼.
잼.
저희 매장에서 덴트라잼 육천 원이에요.
자, 요 아이.
말해요. 여기 이름표 비추면서 뭐 나한테 물어봐.
<laughs> 레드스핀.
이 레드 스핀. 아이, 핀을 어째 그렇게 이렇게 썼대 그래?
왜요?
아이고, 이쁘다.
별로예요?
삼 두 이상 자연군생.
삼 두 이상.
야, 아우, 화려하다.
너무 이쁘다.
그지?
네.
색깔도 아주 그냥 안에는 놀로리, 아유, 놀로리래 또.
널놀이.
이 밖은 빨강 빨강하니?
음.
그렇지, 새엽이지. 이런 얘네들은, 어?
네. 새엽.
환엽스럽진 않지.
음.
그래도 이렇게 빵빵하게 올라오는 게 아주 그냥 요거 하엽지고 나면 이쁘겠다. 그지? 물도 잘 들었네.
음.
이거 삼 두 이상. 밥 많은, 밥 많은 애 있는데 얘네들은 막 이거 꼭 철화도 갖고 막, 아유, 이뻐 죽겠네 그냥.
삼 두 이상. <laughs>
야, 이렇게 놓으면 뭐, 그지? 삼 두 이상 십팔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뭐 막 이 많어.
팔 센티미터. 어? 응. 구 센티미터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지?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예, 레드 스핀 저희 매장에서.
저희 매장에서 만 이천 원이에요. 자, 이 아이.
자, 요 아이 뭐 말해요?
화제.
이 화제, 화제.
<laughs>
아이고, 세상에나. 아유.
어디 일로 와.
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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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지? 이렇게. 요거 조금 크면은, 어? 요거 요렇게 똑 따가지고서는 풍성하게 얘를 많이 크게 우위로 안 키우려면, 어? 여기를 따서 뿌리를 새로 내리는겨. 어때요?
아, 그래요?
그러면 풍성하게 아주 그냥 바, 자구도 바글바글 나와. 화제. 아, 이쁘다. 화제 삼천 원씩이에요. 저희 매장에서. 근데 이게, 이거, 아, 한 몸이요. 야, 이거 봐, 한 몸이다?
이렇게 조금 위로 크면은 잘라서 이렇게 옆에다가 또 뿌리 내리면은 예, 사이즈 한번 재드려 볼까?
꽂아두면 되죠.
구 센티미터 화제 저희 매장에서 삼천 원이에요. 소관이 자주빛으로 아주 이쁘다. 물 잘 들었지. 아이고 여기 깨순이로 해서 그냥 둘레로 아우 물 잘 들었다. 자, 아르제.
요 아이 아르제.
아르제 한 포트 삼천 원인데 두 포트 오천 원. 두 포트 합식하시면 좋지 뭐. 이렇게 예쁘게 두 포트 구매 시 오천 원이에요. 한 포트는 삼천 원이에요. 아이고야 골드 골드 한 개 이쁘다. 아유 지금 끝선부터 그냥 물 쫙 들어가면서 요 안에는 돌로리 한 게 그냥 아주 아이고 밝은 형광색 같다. 그지?
너무 이쁘다.
어 이쁘지? 이거 매직잼 골드도 한 포트 삼천 원, 두 포트 오천 원.
오천 원.
아니 두 포트 해가지고 이렇게 합식해 놓으면 얘는 이쁘지. 이렇게 두 포트. 두 포트는 오천 원, 한 포트는 삼천 원이에요.
와, 너무 이쁘다.
이쁘지?
<laughs>
왜냐면 별의 눈물 적화가 화분에 동그랗게 이렇게 잘 이렇게 번져. 근데 백화는 조금 이렇게 예쁘게 번지진 않아.
아, 그래요?
어.
이게 좀 달궈지면은 엄청 깡통하게 이렇게 딱 서, 서 있던데? 화분에 꽉 차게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게 적화는 그렇게 커.
아, 적화가 그렇게 크는구나.
어. 그래서 둥그런 분에 우리 식재해 놓은 거 봤잖아. 거기에 착 번져. 별의 눈물 적화. 자, 사이즈 뭐 칠 센티미터 뭐 이렇게 나오네요. 별의 눈물 적화 저희 매장에서 팔천 원이에요. 초연 달궈지면은 더 이쁘지. 여기 물 잘 들었지? 뒷라인 이렇게 각진 듯 하면서 얘 초연은 알아줘. 요 소관이 이렇게 더 짙게 물들었어. 이렇게. 그치?
어, 보여요.
어, 내가 아우 분 갈아놨더니 얘들이 아주 그냥 실하게 잘 컸네. 사이즈.
사이즈 칠 센티미터.
응. 자, 칠 센티미터 초연 군생 이두예요. 저희 매장에서 사천 원이에요.
원종 라라.
어머나.
<laughs>
아이고, 야, 지금 커피도 좀 한 모금 마시고 좀 할랬더니 그냥 아이고 들이대네. 원종 나라 이렇게 달궈졌죠. 어린아이 아니고 이렇게 목대 형성돼 있고 한몸 군생 삼 두 이상. 에이, 삼 두랑 사 두밖에 없네 뭘.
음.
원종 라라 만 사천 원짜리 그냥 오늘만 만 원이에요.
<laughs>
원종 라라 군생 만 원이에요. 자, 삼 두 사 두 이렇게 있네. 자, 뭐 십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지. 얘네 벌러져서. 그지?
음, 목대인 친구들이어가지고.
뭐, 음, 그렇지. 원종 라라 저희 매장에서 만 원이에요.
사바레즈.
<laughs> 내가 자 이렇게 놨다?
<laughs>
근데 여기는 조금 물이 덜 들었고 얘는 물이 더 들었고. 그지 그지 그지.
네, 좀 더 들었어요.
응, 사바레즈 군생. 아, 얘 달궜어. 왜냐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목대 형성이 이렇게 다 돼 있어. 사바레즈 어린아이 아니고 묵둥이에요. 달달 묵은. 아주 내가 그냥 물도 잘 들여놨어. 사이즈. 자, 팔 센티미터 그지? 팔, 뭐 팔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.
네. 팔 센티미터.
사바레즈 군생 저희 매장에서 디씨 조금 했슈.
구천 원이에요.
구천 원이에요.
자.
이 아이는 빌 게이츠. 자, 요렇게만 하면 어떡이야?
자.
설명을 해드려야죠. 뒷 라인부터 핑크하게 물이 들면서 여기 라인 요거 봐라. 잎장이 울퉁불퉁 엠보싱처럼 이렇게.
응. 이거 뒤에서 보면 하트예요.
그렇지. 예.
<laughs>
그리고 요렇게 보면은 여기 잎장이 보조개처럼 아주 라인이 이렇게 더 햇빛에 더 이제 얘 달궈지면은 색도 진하게 더 들지. 근데 진짜 잎장 하트지?
네.
그래요. 나도 너 사랑해. 빌 게이츠 이두 사이즈 팔 센티미터 맞죠?
<laughs> 네.
아, 빌 게이츠 이두 저희 매장에서 만 원이에요.
자, 요 아이.
음, 아, 이름표 보여드리면 되지 뭐.
미니마.
미니마. 얘가 이거 분갈면서 보니까 어, 여기 목대가 아주 실해. 이렇게.
와, 엄청 두껍다.
그지? 미니마 군생.
미니마 군생.
응. 아주 물 지금 이거 미니마랑 이거 슈퍼 미니마랑은 조금 틀리더라고, 입장도. 아니, 슈퍼 미니마 얘기는 왜 해볼때야?
틀리죠? <laughs> 네.
그지? 미니마 삼두 군생 저희 매장에서 팔천 원이에요. 아주 실하고 좋지 뭐. 사이즈는 자 십 센티미터 이상. 다 십 센티미터 이상 나와. 삼두니까 얼굴 머릿수가 중요하지 뭘. 그지? 사이즈가 중요하진 않잖아?
네.
어, 이쁘게 잘 나와?
네.
미니마. 아이고, 내 손이 더 비기 싫으네.
저희 매장에서 팔천 원입니다.
네. 이 홍포도 물 잘 들었다. 아이고, 안에 그지?
어, 너무 이쁘다.
야, 입장 터질라고 그래.
이거 진짜 포도알 같아요.
뭐, 야, 이거 무슨 뭐 샤인 머스켓도 아니고 이거 홍포도 군생.
<laughs>
자, 사이즈 팔 센티미터. 여기 얼굴수 많은 애들은 이렇게 되면 더 나온다. 이거 봐. 그지?
보여요?
얼굴수 삼 두 이상.
삼 도 이상.
네, 아우 이쁘다. 얘 물 잘 들었다 이렇게. 그지?
응.
홍포도 저희 매장에서 군생 팔천 원이에요.
로제.
이, 아, 이쁘다. 그지?
응.
아, 세상에 뒷라인 물 잘 들었지. 아, 이쁘네 그려. 아이고 얘 너 너무 예쁘다 얘. 로제. 아, 로제 이쁘다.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씩인데 다 이 두 이상. 이 두예요 다. 이 두 이상은 아니요. 이 두요.
이두, 이두.
예, 이 두. 사이즈 한번 재드려 볼게요. 아이, 종자포트인데 뭐 얼마나 크겠어. 육 센티미터인데 분 빨리 갈아줘야 되겠어. 환엽스럽고 통통하고 입장 봐봐. 짧고 그지?
응.
그지?
귀, 귀여워.
그래 그래.
응.
아이고, 아이 말 좀 해봐 그래.
<laughs> 아, 감상하고 있었어요.
아이 참. 그래.
응.
로제 이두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이에요. 아유 뭐요. 아유 난 롱디시만 줄 알았네. 아이고 렐레나요 렐레나.
렐레나. <laughs>
아유 렐레나. 아 이쁘다. 얘 지금 피멍 깨순이로 물 착 들었지. 입장 라인에 더 빨갛게 물들어. 아 왜 대답이 없대 그래? 아이고 참나.
아, 저한테 얘기한 거예요?
<laughs> 아 그럼요. 내가 누구랑 얘기해요 지금? 아이고 혼자 말하남? 렐레나. 자 사이즈 군생이에요. 근데 예. 아이고.
어, 지금, <laughs> 지금 육 점 오, 칠, 육, 뭐 얘기하려고.
아유, 고민했어. 아유, 고민했어.
<laughs>
육 점 오. 아이고. 군생. 렐레나 군생. 아이, 렐레나 가격대가 조금 있잖아. 아이, 칠천 원씩 군생. 아이, 근데 얘 내가 분 털어봤더니, 뿌리 털어봤더니, 아이고, 야물딱져 아주 그냥 실이야. 렐레나 군생 저희 매장에서 칠천 원.
칠천 원이에요.
이 칠천 원.
<laughs>
군생. 렐레나 군생 칠천 원이에요. 아이고야, 꽃도 그냥 이쁘다 그려. 아, 이쁘다. 아론스 군생.
달궈졌죠?
달궈졌죠? 물 들었어. 팔 센티미터.
음.
팔 센티미터 되나?
네, 돼요.
예. 아론스 군생 오천 원. 이도 이상?
<laughs> 좋아요.
어때? 천 원. 아이고, 지시했어요. 아론스 군생 오천 원이에요.